오늘은 추석 특집 방송이 있는 날. 명절 특집에 운도 씨의 구성진 목소리가 빠질 수 없죠. 그런데 무대 위에서는 메이크업에서 헤어까지 모두 직접 하시네요.
선생님 따로 이렇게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은 안 계시는 거예요?
저는 제가 직접 해요. 특별한 메이크업 필요가 없으니까. 얼굴이 하도 개판이 돼가지고 자꾸 찍으니까 화장을 해야 돼. 그만 찍어 이제. 그만 찍어.
가난했던 무명 시절, 돈을 아끼려 직접 메이크업을 시작한 것이 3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야, 한번 여었을 때 어디가 입고노?
제가 아까 잘못 얘기했습니다. 박주희가 지금 아직 이제 시작합니다.
우리 트로트계 귀염둥이 상처.
늘 격의가 없으시고 후배들이 굉장히 편안한 선배님으로 보십니다. 예. 다른 선배님에 비해서 일단 좀 이렇게 격차가 좀 많이 안 나시니까 <laughs> 좀 더 편안하고, 예. 그리고 또 편안하게 대해주시고, 예.
작은 아버지 살림 용돈 좀 주십시오.
아이씨.
지금 행사도 없고.
자, 앉아. 우리 서중이 시아버지 아니 나 미치겠다.
한석영. 죄송합니다. 지금 모르는 선배님이라.
잠깐만 다시. 우리 이 한석영이는 시아버지가 내 형이에요. 너무 이뻐요. 석영이 내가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선배들도 사랑받을 짓을 해요. 아주 그 경조사 잘 다니고 사근사근하고 그리고 뭐 이 아주 살림꾼이고 정말 나무랄 데가 없어요.
아우 불편하네. 불편해.
근데 흠은 뭐냐, 연락이 거의 없어요. 명절날에 선배님하고 인사하면 없어요.
아유, 살기가 힘들고.
그런 건 너무 좋아요. 예. 양심에 찔리지?
아우 이렇게 가고 싶지. 아우 되게 불편하네요.
빨리 가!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선배님.
넌 두고 볼 거야.
여러분, 해운대 사나이 설운도 씨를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같은 고향 부산 사나이를 만나서인지 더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는 관객들. 이보다 더 흥겨울 수 있을까요? 세상 근심 모두 잊고 춤추게 만든 이것이 트로트의 힘이고 가수 설운도의 저력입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부부가 납골당을 찾았습니다. 오랫동안 지병으로 고생하시다 올해 1월에 돌아가신 운도 씨의 어머니. 어머니가 떠나고 처음 맞는 명절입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을 딛고 가수로 성공한 걸 어머니는 누구보다 기뻐하셨습니다. 육남매 자식들 중 운도 씨를 가장 예뻐하셨죠.
자주 찾아뵈야 되는데 자주 찾아뵙지도 못하고 앞으로 자주 찾아뵐게요. 네.
고맙습니다.
건강히 잘 계시죠?
자기 여기 보면 우리 성민이가 이번에 글 써놓고 가거든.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 성민입니다. 미국에 있는 동안 할머니 생각 많이 했었어요. 양말에서 용돈 꺼내주신 게 생각이 난다 했네. 예, 할머니가 양말에서 용돈 꺼내주는 게 생각이 난대. 또 올게요. 예, 둘째 아들. <laughs>
가수로 활동했지만 무명 가수에 그치고 말았던 어머니.
그게 뭐야? 아니, 우리 엄마가 밝게 웃는 모습이 좋잖아.
어머니의 가수의 꿈을 대신 이루어드리기 위해 운도 씨는 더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어머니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어머님 원래 노래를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신적인 지주.
저 시어머님이 노래를 너무 잘하셨어요. 어쩌면 뭐 우리 집안 내에 최고로 노래를 잘하셨던 것 같아요.
어머니 노래 소리를 듣고 난 들을 좋아하게 됐어요. 그냥 노래 듣는 사람마다 울었으니까 그만큼 감정이 풍부하셨어요. 옛날 분들이 아무래도 한이 많아서 그런가 봐요.
차비가 없어 먼 길을 걸어 다닐 때도, 추운 겨울 땐 바닥에서 자던 무명 가수 시절에도 운도 씨는 어머님을 생각하며 견뎠습니다. 어머님은 지금의 가수 설운도를 만든 원동력입니다.
기도해 엄마한테.
추석날 아침 정성껏 차례상을 마련했습니다.
해놓은 거예요. 이거 할머니 돌아가셔서 이제 할매, 할배, 할아버지, 할머니 같이 이제 하는 거야. 너희들도 나중에 잘 기억했다가, 응?
온 가족이 모이는 명절에 함께하지 못한 아이들, 미국으로 영상통화를 걸어봅니다.
학교야? 아, 너 저기 차례 절하라고 전화하니까 너 없어서 우리 다 치웠거든?
야, 임마, 그 길에 서서 저 큰절해, 임마, 빨리.
응.
야,
<laughs> 길에 서서 어떻게
빨리 절해라, 아무 데나 서.
절을 어디서 하려고? 야, 들어준 사람도 없어. 야, 상 다 끝났어. 절 안 해도 돼.
해라.
야, 상도 없는데 이거 새해도 아니야. 너 얼굴이 퉁퉁 부었구나. 어? 아빠 왜 어디가 아파 이 시간에? 오늘 알바 안 가? 어? 오늘 없어. 알바 없어? 그래서 쉬고 있었구나.
입술이 완전 지가 아버지네, 입이.
<laughs> 그래.
그래, 소피아 차.
알았어.
소피아, 요거. 소피아, 요거 알지, 요거.
약 먹었어?
소피 요거 알지? 요거. 요거 알아, 요거.
알았어.
Bye.
<laughs> 사랑해.
Bye.
Love you too. Bye. 그냥 건강해서 정말 지금처럼 내 가족을 엄마로서 또 아내로서 자리를 잘 지킬 수 있으면 좋겠다는 게 가장 큰 거고요.
저는 덜도 더도 말고 오늘같이 이렇게만 그냥 제가 숨 붙어 있는 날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더 큰 영광도 싫고 아직 존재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저는 늘 오늘 항상 오늘만 같아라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언제나 행복하길 응원합니다.